단기적인, 테마적인, 개별적인 이런 장세가 계속 지속되는데 그 중에서 갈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냐. 지금은 이제 원자재가 무기화가 돼서 서로 이제 패권을 쥐기 위해서 내용이 나오고 있다. 안녕하세요. MTNW 어드바이저 강기성입니다. 지금 시장 상황 굉장히 하락폭 커지고 있어서 많이 고민들 많으실 텐데, 지금 FOMC 이후에 지금 긴축에 대한 가능성이 많이 높아지고 있고, 다음 주에는 또 주요 지표 발표가 있기 때문에 상황이 또 힘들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땐 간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거는 단기적인, 테마적인, 개별적인 이런 장세가 계속 지속되는데 그 중에서 갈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냐, 그 부분을 오늘 파헤쳐보자, 이런 겁니다. 구독, 좋아요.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퀴즈가 뭐냐면, 바로 지금 미국과 중국에서 계속해서 지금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미국에서 지금 또 대만으로 무기를 수출하겠다 얘기하고 있죠. 무기를 판매하겠다. 그걸로 인해서 지금 중국에서 굉장히 반발이 심해지고 있어요. 안 그래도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때문에 문제가 큰데 또 미국과 중국 간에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우리나라 또한 지금 또 사드 추가 배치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게 또 화두가 될 수 있다. 그리고 반도체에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게 아주 중요한 이 원자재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원자재가 무기화가 돼서 서로 이제 그 가격을 올리면서 서로 서로 이렇게 또 패권을 쥐기 위해서 내용이 나오고 있다. 그와 관련된 원자재가 뭔지 맞춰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5초 드릴게요. 4, 3, 2, 1. 자, 시간 종료됐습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셔서 다들 아실 텐데 바로 희토류입니다. 희토류. 이 희토류가 반도체부터 시작해서 전공정 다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근데 이 희토류가 왜 중요하냐면 중국에서 거의 80%는 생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인도랑 호주랑 해서 또 이 희토류에 대한 양을 조절하는 등 그런 얘기 나오고 있죠. 근데 이게 말처럼 쉽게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면은 희토류로 인해서 희토류를 캐기 위해서는 또 자원에 대한 파괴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양을 함부로 늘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패권 전쟁이 또 얘기가 나오는 거고, 자, 원자재 가격 너무 많이 올랐죠. 희토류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구독, 좋아요. 이게 MP 머티리얼즈라고, 이게 그 미국 유일의 희토류 기업입니다. 희토류 가격 상승해서 지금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보통 우리 나라 같은 경우에 미국이랑 커플링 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렇게 미국 기업도 지금 희토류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좀 참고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종목은 유니온 머티리얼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용이나 가전용 모터인 그 모터의 소재인 고성능 페라이트 마그네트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이 페라이트 마그네트 이 자석이 바로 이 희토류 자석을 대체할 수 있는 자석이다라고 해서 관련주로 엮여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아마 이전에 뭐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부분 때문에 아마 상승했던 부분 다들 아실 거예요. 이 부분 때문에 자원 무기화에 대한 이슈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다. 그로 인해서 지금 오늘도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좀 급등이 나왔어요. 11% 급등이 나왔는데 오늘 다행히 좀 장세의 영향인지 좀 빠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행히 어제부터 이제 준비를 했는데 딱 때마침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아직까지는 지금 좀 물량이 조금 못 미치면서 조금 이제 시험하는 물량, 상승에 대한 시험을 하는 물량이 나왔다 이렇게 보여지고, 지금 본격적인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대만과 그 미국 수출 이런 부분 계속 얘기 나오게 되면은 원자재의 무기화 때문에 이 희토류가 또 하나의 키포인트가 될 거다. 그로 인해서 이 유니온 머티리얼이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겠고, 지금 가격대는 제가 아까 3,100원대 이렇게 어제부터 봤는데 일단은 3,200원, 3,300원 밑으로 3,300원과 3,200원 사이에서 한번 잡아보시고, 목표 가격대는 1차적으로는 지금 3,700원까지 좀 크게 잡을게요. 이 테마주들은 크게 크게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크게 잡고 진행을 해보겠다. 그리고 손절가는 지금 2,900원대로 요거 이탈시로 잡고 진행을 해보시면 좋겠고, 일단은 이 희토류 관련된 부분은 정말로 한번 나오게 되면 크게 나오기 때문에 긴장 딱 하셔가지고 이번에 뭐 하락 장세가 오더라도 좀 수익을 빨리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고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계속해서 매주 매주 이렇게 종목을 드릴 텐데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종목과 정보 가지고 찾아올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셔가지고 좋은 종목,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